오늘부터 과자 금지야!
안 돼!
안 돼! 엄마 마트 왔으니까 과자 하나만 사주세요.
안 돼. 건강에 안 좋아.
아, 마지막으로 먹을게요.
응, 절대 안 돼.
너무해! 어? 저거 오빠 아니야? 오빠 왜 여기 있어?
어?
오빠 과자 사 먹으러 왔지?
아, 아니야.
그럼 주머니에 그건 뭐야?
아,
엄마한테 다 말하기 전에 나도 사주는 게 좋을 거야.
알았어. 대신 엄마한테 절대 말하면 안 돼.
아, 그럼 과자 먹어야지. 나이스, 나이스.
누구인가? 누가 과자 소리를 내었어?
무슨?
양내돌! 엄마가 과자 먹지 말랬지?
아니, 그게
내돌이는 좋아요 하나당 핸드폰 1분씩 금지야.
안 돼! 사실 오빠가 사준 거예요.
뭐라고? 양세돌 집합!
네? 왜요?
내돌이한테 과자 사줬니?
그게 양내돌 너 말 안 한다며?
엄마가 과자 먹지 말라 했지?
누구의 잘못일까?